안녕하세요. 오늘 2일차입니다. 2일차인데 사람이 없네요. 첫 번째 행선지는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물갈비 먹으러 갈 거고요. 출발. 와. 아직 안 돼.
상남자 스타일이야.
아예 안 익었는데? 질기지? 안 익었다니까? 고기가.
먹어봐. 조금 더 익혀야 돼? 조금 더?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카메라 키면 이제 재밌는 얘기 안 나오고.
나 이제 가만히 있을라 이거.
그치 그치. <laughs> 나도야.
아니 그러니까 이거 상관없이.
그러니까 나도 이제 곧 나가겠다 이 생각도 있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다음 어디라고? 벽화마을?
벽화 걸어갈 만한가?
에바지.
거기 생각보다 경사 가팔라.
그럼 가지 말자.
그러면 그렇게 하다 스물다섯스물하나는 왜 가는데? 또 옆에 있다니까 바로.
아이, 갈게 이제.
가자 가자 가자고.
나이도 집 어디야?
자, 어디로 갈까?
나이도 집 가야지.
어디로 가야 되는데?
모른대?
<laughs>
<laughs> 갈 데 있어.
그러면
여기로 해가지고 건너가는 그 길이.
벽화마을 구경하고 가자. 자, 벽화마을 찍어.
발리산에서 용이 날아오르다. 어? 이거 이쁜데?
잘생겼다. 아, 이게 그거구나.
여기 옆에 안 척해. 여기 근데 마을이라 조용히 해야겠다. 샤랍하고 보자.
아, 힘든데?
이사 온 것 같은데?
그만하자 이제. 다 본 거 아니야?
<laughs> 올라가기 싫어가지고.
야, 차 타고 저기까지 올라가시는데? 그러면 나도 올라갔지. <laughs> 야, 이거 뭐지?
차 많은데?
이상한 나라 앨리스인가?
아, 여기 차 많으니까.
어, 맞다. 이상한 날이.
와, 야, 이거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쁜데? 내려오면 다시 올라와야 돼. 카페 갈 거면. 야, 내려갈래? 카페 갈래? 내려가면
아니면 오히려 더 올라가든가.
올라갈 데가 있었어?
없어.
어, 있어. 아, 길이 더 있긴 있어.
아니 없어 없어.
아, 그치, 없지.
<laughs> 없어.
아, 내가 지금 기억이 잘 왜곡됐나 봐.
어.
쏘리.
그러니까 없어.
그러니까 아메리카노, 카라멜 마키아토, 카페 라떼, 에이드.
안녕하세요. 유자차 아이스랑요. 밀크쉐이크 하나 주세요.
밀크쉐이크 드릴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사야죠.
맛있어. 이제 우리 나이도 집 가는 거야?
응.
오케이 오케이.
코로나 백신 1차 이상 접종한 분만 오세요.
아, 여기?
무더위 신청 헛당했네.
아, 그러네. 백신 미접종자지 너.
야, 근데 상균이가 끈기가 지리긴 한다. 어떻게 그걸 조정 안 말해. 만약에 그때 승현이가 여소를 해준대. 그럼 어떻게 해?
안 나갔을 듯?
그 정도라고?
그러니까 막 당일에 뭐 바로 어떻게 돼가지고 뭐 싹싹싹 이렇게 되면은 몰라도 그런 게 아니잖아.
일주일 뒤에 여소가 있다. 어떻게 할래?
대신 그 여자애가 개 이뻐. 진짜 개 이쁜데 상대방이 백신 2차까지 맞았으면 좋겠대.
응. 아.
<laughs> 씨발.
<laughs>
아니, 아니 그걸 아니 이 차는 그러니까
근데 주어진 시간은 3개월이야.
막 한 일주일 뒤에 진짜 내가 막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는데 백신이 안 맞으면 못 나가. 그러면 나는 맞을 만한 것 같아. 근데 3개월은 솔직히 버릴 것 같아. 그 3개월 동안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잖아.
나이도 집 가는 길. 야, 나이도 힘들 때 살았네. 야, 맨날 이거 오르막길 올라갔다는 거 아니야?
운동선수였는데 뭐.
아, 맞다.
차 끌고 여기 오지.
차 끌고 올 거야.
그거 아니야?
야, 사람 계셔, 사람 계셔. 나이도
이거 사실 사고 살고 계시려나?
그치?
여기 게스트하우스래.
그러자.
야, 사진 써봐. 야, 나이도 좋은 데 살았네. 개덥다.
진짜 근데 진짜 매섭다.
나이도의 집입니다.
자, 다음은 어디야?
다음은 이제 터널 가야지.
터널 좋다.
나이도 집 잘 봤고. 표정이 왜 그래?
아, 너무 더워.
지금 가는 곳은 한벽 터널입니다.
나 카메라 찍어줘.
가운데서. 가운데가 가, 가운데.
하나, 둘, 셋.
아, 좋네. 여기서 찍을래? 가자 이제.
우리 뭐해 이제? 모든 걸 다 끝내지 않았어 이제?
이제 오늘 일정 끝났는데. 이제 뭐 해야 돼? 어디 갈 데 없냐, 차 타고? 어? 야, 여기 갈래? 선샤인 스튜디오?
미스 선샤인 나온다.
여기 이거 뭐 이런 거.
아, 좋다 좋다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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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치, 딱 좋지, 맞아.
<laughs>
예, 한벽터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뭔가 뭐 잘 나가.
야, 이거 뭐야, 트레인이래.
그건가?
오? 안에 사람 있어.
그 애기씨가 총 뺏어가지고 이제 딱 그거 하는 거?
그런가 봐.
야, 여기 수건이 다 적혀져 있어.
야, 저기가 구동매 집이잖아.
글로리 호텔이랑 구동매지 이렇게 안 갖고 왔는데?
가까워. 저 2층에서 맨날 구동매가 뛰어내려와가지고 막 뛰어왔잖아. 가베를 마셔볼까, 우리도? 와우. 맞아, 여기 주인장이잖아. 오, 어? 김태리. 어, 여기 홀.
아, 이거 진짜 이거 알지? 이거 장면.
야, 이것도 있어.
아, 이게 진짜.
어? 헉? 야, 이거 있다.
뭔데?
뭔지 모르네. <laughs> 뭔지 모르.
이병헌이 그 김태리한테 줬던 그 오르골.
오케이, 이제 구동매 집 가보자. 야, 여기 불랑소 제판소 있다.
위에 그 거기 아니야? 그때 그 구동매가 문과사땅 갔던데?
맞아. 구동매.
내가 말했던 그 장면이다.
야, 냄새 좋다.
진짜 진짜 멋있다. 그 김태리랑 그 친일파 거기 가가지고 나 빵 먹고 싶다. 좀 이따 빵 먹을래?
그래? 여기가 구동매 집.
구동매 집 들어가 보자. 그 말 못하는데 걔 이름 뭐지? 구동매 집이 아니지 않아? 근데 여기?
아, 2층, 2층.
나 2층 이자카야 가고 싶은데?
여기 2층이 구동매 집이야.
이자카야 가고 싶은데?
와. 오, 신기하다. 재밌는데?
진짜 멋있었지.
오, 신기한데.
구동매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일본 앞잡이 잡았어.
동매 소드.
천천히.
야, 오드리에 저기 있다. 그거잖아. 전당포.
전당. 은연이 보인다.
들어가볼래?
아, 들어가보자.
손자국 있어. 여기가 거긴 것 같은데?
여기가 그거 아니야.
술집인 것 같은데?
여기가 그 술집 아니야?
그거 같은데?
딱 그거 맞다.
이것도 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어?
오. 오, 소리 좋은데?
나머지도 기억도 안 난다.
아, 이 다리. 어디가?
나 빵 먹고 싶어.
아, 깡돌이 새끼, 씨. 아, 아우, 좋다.
전중이의 까다로운 커피.
진짜. 지금 왜 그럴까? 너가 해. 왜 그래? 애도 아니고.
아, 승현이 벌써 포크질부터 욕 나올 것 같은데?
야, 포크를 저기다 하고 칼은 여기다 하는 거는, 그거는 뭐야?
<laughs> 아, 또 욕하잖아.
<laughs> 아니, 맞잖아. 포크를 저기다 놓고 칼질은 여기다 하고 있어. 너 여자친구랑 이런 거 먹으러 가면 어떡해?
여자친구랑 이런 거 먹으러 가면 이런 거 안 시켜. 근데 이런 거 너네랑 있으니까 또 이런 거지. 나는 사람 가려. <laughs>
쓰레기 같은 새끼. 그게 더 쓰레기야.
직장 상사랑 있을 때 다르고 여자친구랑 있을 때 다른 거지. 어.
하늘에서 뭐 떨어졌는데? 어? 어, 씨발. 벌레였어, 씨발. 어, 개극혐, 이 새끼, 씨발. 가능?
뭐가?
여자친구 있으면 가능.
이게 뭐야? 그게
난 벌레 저렇게 못 만져.
만약에 <laughs> 너 집에 있는데 바람생이 날아당겨 갑자기. <laughs> 어떻게 할 거야?
모른 척 해야지.
와 진짜.
진짜 모르는 척하네. <laughs> 존나 날아다니는데 모르는 척을 어떻게 해.
모른 척 해야지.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가능해 그게?
이 악 물고 모르는 척 해야지. 얘는 없는 거다. 이 악 물고 모른 척하고 다음날 바퀴벌레 약 사다 줘.
잠을 그대로 자고 벌레랑.
응, 응. 오히려 좋아. <laughs>
어.
얘가 군부심이 좀 오지는 게 있어. 아, 약간 그러니까.
훈련소만 갔다 온 거 아니야?
근데 군부심이 좀 오죠.
아, 쓸데없는 군부심이지. 알아?
아, 카메라 켜니까 바로 <laughs> 쓸데없게 이 새끼 봐라. 바로 인정해버리네.
그냥 재미 챙기려고 하는 거지 뭐. 내가 뭐 진짜 뭐 현역사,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있어 그러는데 현실에선 막 다른 사람 군인 얘기하면 나 얘기 안 하지.
어. 친구들끼리 있을 때도 훈련소로 군부심 부려?
팩트로 정강이 때려버리네.
아,
<laughs> 아니 근데 나는 평생 살면서 나는 솔직히 아 군대 뭐 가야지 이렇게 살아왔거든.
그치?
근데 진짜 안 갈 줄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어, 진짜.
어떻게 내가 군대를 안 갔지?
난 공익 빠진 것만 해도 감사해.
와 씨발 족될 뻔했네 와.
야, 미쳤어? 해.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진짜 2박 3일 놀러 갈 거면은 좀 큰 데로 갔었어야 됐어. 부산이어도
부산.
그치, 부산 나가고 싶었어.
부산, 근데 부산도 1박 2일로 웬만해서
근데 왜 우리 부산 안
근데
한 데가
갔어?
너무 멀어서 안 간 거 아니야?
그냥 부산도 나쁘지 않긴 했는데.
그러니까 부산 나 부산 가보고 또 가고 싶다.
그럼 부산 가자 하지 그랬어.
아, 우리가 그때 부산 갔었잖아. 저번에
아, 얘 빼고 우리 둘이 가면 되지 나중에 언젠가라도.
호주 오라니까.
그러니까 부산도 가보고 싶었어.
아, 뭐 비행기표 주는 거야?
그러니까 뭐 호주를 뭐 아무 때나 부산 같은 곳이야 거기?
아니 원래 초대하는 사람이 비행기표 주는 거야. 이거 청첩장 봐봐.
그치. 청첩장.
초대할 거면 비행기표 주세요.
오케이.
초대 안 하겠다?
현정아 고맙다.
똑바로.
초대 안 한대 씨발. 야 양아치 새끼 아니야 이거?
씨발 뭐 돈 그게 한두 푼이냐 씨발. <laughs> 한두 푼도 아니야.
반이라도 내.
응?
반이라도 내라고.
<laughs> 존나 얘기하는 뭔가 얘기가 자연스러운데 날강도야.
반내도 너네 둘 합치면 한 300에서 240만 원.
어, 그렇게 비싸?
올여름 평창 어때? 양양 어때? 여기 어때?
이제 어디 어때 노래야?
너는 유튜브 프리미엄에서 그걸, 너는 프리미엄에서 그 광고를 어떻게 알아?
여행할 때 여기 어때? 어? 난 이거 찾아서 봤는데? <laughs> 궁금해서?
이걸 왜 찾아서 봐? 아니
나 이제 나 유튜브 광고는 모르겠어요.
아니 난 찾아서 봤는데?
약간 돌고래 유괴단 같은 그런 느낌 아니야?
<laughs> 존나 깜짝아.
아, 왜 그래? 왜 뭐 있었는데?
너 몰라, 벌레가 너무 컸어.
이 새끼 얘 소리도 못 질렀어. <laughs> 너무 깜짝 놀라서. 야, 진짜 졸라 컸어.
차승야, 참고로 얘한테 날라가고 너 엉덩이에 붙어 있었다.
깜짝 놀랐어.
아, 날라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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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갔어.
화장실
아 진짜, 아 진짜 벌레 왜 이렇게 싫어하냐? 아, 나 벌레 싫어하긴 해.
야, 벌레 아까 개 컸어 진짜.
아, 나, 아 무슨 바퀴벌레급 아니었어.
바퀴벌레급이야.
내가 봤을 때.
야, 진짜 씨. 나한테 안 날라와서 다행이다 진짜.
너한테 날라갔다니까. 엉덩이 붙어 있었어.
아, 엉덩이 안 보여. 괜찮아.
어.
안 보이면 엉덩이. 어디 갔냐 얘?
날라갔어, 날라갔어, 날라갔어.
뭐 있겠지 뭐.
일단 이렇게 미스터 션샤인 스튜디오 구경했고요.
시민들 사는 곳.
전주 한옥마을 가.
저희는 이제 숙소 가서 좀 쉬다가 옷 갈아입고 저기 신시가지 한번 가보려고요. 전주 hot place 한번 가서 술이나 좀 한잔하고 그럴 예정입니다. 일단 배터리 없으니까 여기까지.
밖에서 혼자 찌부리고 있으니까.
바이. 숙소 도착했고요. 찍을 거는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더 이상 뭐 어디 갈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다음날 다시 카메라를 켜보겠습니다.